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20일 On&On 성경통독 110일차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5장부터 7장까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과 가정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집은 공간적인 기능을 의미하고 가정은 정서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는 건물만 있어도 교회를 할 수 없고 또 사람만 있어도 교회다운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좋은 공간, 교회에 좋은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야지 바로 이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6장, 즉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또 성전 안을 채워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 후 430년이 지나고 솔로몬이 왕이 된 지 4년 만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480년 만에 건물로서 성전을 짓게 하시고 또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겠다는 이 언약을 하셨습니다. 6장 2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은 성전의 아름다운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36절까지는 성전의 내부의 모습을 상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부까지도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금으로 장식되었고 또 최고급 나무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공간적인 의미에서 보면 성전이 완벽하게 만들어졌죠. 이것이 바로 솔로몬 성전의 내부와 외부입니다. 그러면서 11절과 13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야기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의 외부 공사를 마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후 다시 공사가 시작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행하는 건 바로 성도들의 행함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성전을 예쁘게 건축한다 하더라도 너희가 이 성전에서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이 성전이 어떠한 의미가 있겠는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 성전을 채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너희가 율례를 잘 지켜 행하면 다윗에게 약속한 모든 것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심 그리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 보이는 성전에만 집중하지 말고 그 안에 채워야 할 삶을 중요하게 여기라는 충고이자 경고입니다. 사람들은 이 성전의 모습에만 집중합니다. 그렇다 보면 이 성전의 제 기능, 제 역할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성전을 채워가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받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어떤 모습인지를 새겨보고 하나님 앞에 다시 결단하는 내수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